무지개 천사입니다. 오늘 게임은 바로바로 이제 경비원 이제 대통령 대충 그런 게임이에요. 아무튼 대충 알아들으세요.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따따뚜뚜뚜뚜뚜뚜뚜 뚝배기 해가지고 이제 사람을 죽이면 그럼 되는 아주 아주 잔인한 게임입니다. 아무튼 한번 오늘 무지개 천사가 이 게임을 해보죠. 그리고 원래 이 게임은 대통령을 지켜야 하는 게임이에요. 근데 지금은 모두가 달라서 지금 이렇게 경호원들끼리 싸움을 하고 있는 거고, 원래는 대통령을 지켜야 한다는 점 알아주세요. 이제 대통령이 주어지는 그런 게임입니다. 자, 지금 저기 처치 보이시죠? 저기 처치. 저기 있는 저 처치에 있는 사람을 죽이면 되고, 그리고 저기에 있는 가방은 이제 대통령만 먹을 수 있는데, 저거 먹으면은 이제 게임이 끝났을 때 나오는 결과에서 이제 골드를 더 얻을 수 있습니다. 아따, 암살자가 어디 있으려나나나나나. 자, 장전은 꾸준히 해줄게요. 이 게임에선 장전이 생명이에요. 자, 그리고 웬만하면 대통령이 뛰어 있으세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왜냐하면은 이 게임에서 대통령만 죽이면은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암살자가 <laughs> 그러다가 뭐 저도 죽을 수 있는 대참사가 일어날 수도 있어요. 자, 여기에서는 오우야, 저기 빨간색 있죠? 저기 암살자 요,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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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임마. 자, 장전하고, 장전 생명이에요. 어딨어? 파쿠르. 죽었다. 잠깐만, 사람이 있는데? 오, 무서워. 야, 잠깐만. 오, 이거 텔레포트죠? 자, 아, 안 돼! 어디야, 씨. 아니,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아! 어디야! 얘들아, 어디 있니? 어디 있어? 오씨, 어디 있어? 안 돼! 망할! 이런 씨! 야, 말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뭐 그런 거지. 아무튼 전 이제 아까 전에 암살자가 걸린 분을 지키면 돼요. 자, 이제 무슨 베이컨을 지키면 되는 요망한 표정을 짓고 있군요. 자, 일단 이걸 들고 있을게요. 중장거리 이제 유용한 대충 뭐 그런 거죠. 자, 그리고 여기는 뭐 당연히 못 들어가고, 원래 이 게임에서 문이나 이런 거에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요. 이제 거의 대부분이 문이 잠겨 있어요. 자, 대통령님을 지켜야 하고, 어디 있니, 암살자야, 암살자야.
예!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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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야, 야! 자, 오케이. 아, 키모티예요. 자, 제가 목 풀고. 자, 볼드, 뭐, 암살자래, 아니, 암살자래요. 자, 오케이. 자, 여기 있고. 가방 먹으러 갑시다. 자, 얘들아, 지켜줘. 그래, 그래. 처신 잘하라고. 자, 너희들 만약 나를 성공적으로 이끌어주면은, 아이고, 아이고, 저 쓰레기가. 아이고, 거기서 나오면 어떡하니. 아이고, 아이고, 어디 있냐, 암살자야. 아이고. 아이고, 아주 그냥 싸늘하게 내 시체가 있네. 아, 진짜 복수를 하려고 하고 아주 그냥, 자, 아무튼 뭐 괜찮아요. 자, 다음 남들은 감염 나온답니다. Oh my god, range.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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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설마? Oh my god. 가자, 들어가자. 자, 어디 있니, 생존자들아. 쏙? 이걸 칼로 치러가지고 쏙? 아니, 뭐야, 칼로 해가지고 꼬챙이를 만들어버리고요. 아, 자, 숨어 있어요. 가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으아! 으아! 아니, 내 눈이 무슨 하나야! 뭐야, 야, 내 눈이야, 무슨 하나야. 아니, 어이가 없어가지고. 자, 기습을 합시다, 여러분들. 안 돼, 걸렸다! 이제 이렇게 되니까 무진속으로 가. 두두. 야, 일로 와. 오케이, 오케이, 한 명 죽였어. 일로 와, 일로 와. 뒤를 봐봐, 친구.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죽여, 죽여, 오케이, 한 명이야.
친구가 어디 있습니까? 아이고, 아이고, 안녕, 나야 어린 친구. 안녕, 어린, 아이고, 아, 나이도. 이거지! 아무것도 못해요. 아무것도 못하죠. 자, nice. 아주 그냥 따봉, 따봉, 따봉스. 자, 다음 라운드를 봅시다. 자, 1초의 맵이 선택됩니다. 다음 맵은 정착지. 자, 과연 여기에서 전 뭐가 될까요? 자, 목표입니다가 됐고, 암살자가 됐고, 아이스. 자, 암살자는 최대한 조용히 있어야 해요. 왜냐면 그게 암살자니까. 자, 오고 있어요. 와, 와. Come on, baby. Come on. Oh my god. 그냥 가서 죽을 뻔했어. 야, 이 자식아, 일로와! 무지성이다, 그냥! 일로와, 씨! 어, 죽여, 죽여! 막 죽여, 막 죽여, 그냥! 이놈도 죽여! 저놈도 죽여! 그냥 죽어, 임마! 죽어, 임마! 죽어, 임마! 쏴봐, 임마! 쏴보라고! 오케이, 죽었고. 자, 일로와, 어딨어? 어딨어? 나 지금 극도의 흥분 상태야. 나 극도의 흥분 상태. 자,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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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오, 야, 나 피가 없어. 야, 피가 없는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우지다, 우지다. 큰일 났다. 나 우지 못하는데, 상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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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보상, 보상, 보상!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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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제 경원도 없네. 이제 경원이 없네. Nice. 자, 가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가자, 가자. 탈출, 탈출, 탈출. Let's get it, let's get it. 가자, 가자, 가자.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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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원해요. I want 탈출. 안 돼. 어, 뭐야? 어디야? 씨, 저기다. 아, 아니야. 아, 에바야. 야, 여기서 지는 거 에바야. 에바지. 야, 여기서 지는 거 진짜 에바 쌈치. 꽁치야. 야, 이건 아니야. Nice! 완벽! 완벽 그 잡채는 맛있다. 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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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네, 여러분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자, 아무튼 오늘 한번 이렇게, 한번, 이제, 뭐라고 말해야, 아무튼, 오늘 한번 대통령 지키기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유바.